일단 후보자께서 이렇게 이 자리에 앉게 되신 걸 저는 개인적으로 축하드립니다. 근데 이제 야당 의원들께서 제기하신 여러 가지 문제의식에 저는 일부 동의할 부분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 질문 내용을 그 대통령하고의 대담에서 질문 내용을 보면 그 PPT 좀 보실까요, 같이? 그 대통령 부인의 신분 상태였는데 어떻게 저렇게 검증되지 않은 사람이 몰래카메라를 착용한 전자기기를 가지고 접근할 수 있었냐고 질문을 하셨고요. 그리고 여당에서는 정치 공작이라고 하는데 희생자라고 얘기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시느냐 이렇게 질문을 하셨어요. 이 문제에 대해서 우리 박장범 후보자는 그 파우치를 받은 사건에 대해서 어떤 생각을 갖고 계십니까?
뭐 대통령도 그런 입장을 밝혔고요. 뭐 부적절한 처신이라고 명확하게 말을 했고, 저도 뭐 KBS 사장 후보자가 아니라 국민 입장에서 봤을 때는 부적절한 처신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예. 그러면 뭐 질문이 예를 들어 국민에게 뭐 죄송한 마음이 있느냐 그런 모습들이 그렇게 보도가 돼서 물론 이게 몰카 공작이에요. 본질적으로는 그 대통령 부인을 어떻게든지 엮기 위해서 사전에 치밀하게 계획된 작품이고 목사라는 신분이 의심스러운 사람이고 또 국가 정체성도 좀 혼돈스러운 사람인데 적어도 국민들의 마음에 많은 상처를 준 장면이었기 때문에 그 장면에 대한 질문이 있었어야 되지 않았나 생각을 저도 해봤습니다. 그리고 더 추가로 질문을 한다면 김 여사께서 사과하실 생각이 있느냐 직접 그런 것도 질문했으면 좋았지 않았을까요? 지금 그 부분에 대해서는 어떤 의견을 갖고 계십니까?
이 여당 질문 바로 다음에요.
예, 예.
야당은 줄기차게 사과를 요구한다. 대통령 사과할 생각이 있냐라고 당연히 물어봤고요. 그 당시만 해도 대통령의 대답은 사과를 안 했고요. 이제 재발 방지를 약속하는 수준에서 계속해서 같은 답변이 나왔습니다.
예. 어쨌든 이거는 김 여사가 잘한 부분이 없는 내용이기 때문에 국민들이 생각하고 걱정하고 했던 부분들을 앵커가 정확하게 짚어줬으면 좋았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다만 지금 야당에서 제기하는 파우치 부분, 논란 부분, 저는 이거는 앵커가 잘했다고 생각해요. 지금 최초의 그 서울의 소리의 방송 내용을 봐도 레이디 디올 파우치인데 라고 그쪽에서도 얘기를 하고 있고요. 제가 뭐 사전 찾아보라고 그래서 사전을 찾아봤어요. 그랬더니 파우치가 스몰 백이라고 돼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문구대로라면 작은 가방이란 표현, 그러니까 조그만 백 이렇게 표현하셨는데 그 표현 자체는 전 틀린 게 없다고 생각합니다. 오히려 명품 백이라는 표현이 어떤 과장을 위한 프레임이 아니었나 하는 생각도 개인적으로는 해봐요. 그리고 뭐 아까 아버지를 아버지라고 못 부른다고 우리 존경하는 야당 의원님께서도 말씀하셨는데 아버지가 키가 좀 크다고 큰아버지라고 부를 수는 없잖아요. 그렇죠? 예. 어쨌든 파우치로 팔고 있기 때문에 파우치로 얘기한 걸 가지고 자격이 없다는 논란으로까지 가는 건 전 동의할 수는 없습니다. 다만 질문이 언론인으로서 조금 더 국민들의 정서에 맞닿아 있었으면 좋았겠다라는 생각은 합니다. 근데 그렇게 질문을 하지 않았다고 KBS 사장 자격이 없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저는. 제가 지금 후보자 아침부터 말씀하시는 걸 쭉 들어보니까 품위도 있으시고 그리고 조직을 사랑하는 마음도 있으시고 그리고 지금 우파 성향의 정부가 들어섰다고 해서 일방적으로 조직을 그렇게 이끌어갈 거로 보이지도 않고 또 통합을 위해서도 상당히 많이 노력하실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그래서 저는 충분히 지금까지 본 바로는 KBS 사장을 하시기에 충분한 그런 자질이 있어 보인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까 우리 최민희 위원장께서 그 네 가지 우리 의혹에 대해서 소명을 요청했었죠.
네네.
그게 범칙금 문제, 그리고 위장전입 문제, 그리고 부모 공제 문제, 스쿨존 과속 문제, 이 네 가지에 대해서 다 사과하신 건 분명하죠?
네네.
예, 이건 명백히 뭐 잘못한 건데 이 정도를 가지고 이 자리에 앉아 있어야 될 사람인지 모르겠다고 말씀한 표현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사과드렸습니다. 그런 표현이 있었는지 잘 기억이 안 납니다.
위원장께서 아까 그런 취지로 말씀하셨어요. 이 네 가지 일로 KBS 사장의 자격이 안 된다는 그런 얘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냐고요?
물론 이제 잘못한 부분에 대해서는 명확하게 사과를 드리겠습니다. 하지만 사장의 자격이 없다라고까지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예. 문재인 정부에서 7대 기준 있었던 거 아세요? 국무위원들이나 청문회, 인사청문회를 하시는 분들에 대해서?
네네.
예, 화면에 지금 나가고 있는데 병역 기피, 세금 탈루, 불법적 재산 증식, 위장 전입. 이거 위장 전입은 2005년 이후에 2회 이상이에요. 그리고 연구 부정행위, 음주운전, 성관련 범죄. 여기 해당되는 거 있으세요?
없습니다.
없으시죠? 문재인 정부에서 124명이 인사청문회를 거쳤는데 수십 명이 여기에 해당이 됐어요. 본인들이 내놓은 기준에도 맞지 않는 사람들을 내놓고 강제로 야당 반대에도 당시에 통과시킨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후보자는 여기에 지금 해당되는 사항은 없고요. 그리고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저는 기본적으로 언론인이라면 불편 부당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KBS 사장은 특히 더 그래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그리고 여든 야든 어느 쪽 편드시지 않을 거죠?
네네.
김건희 여사나 윤석열 대통령을 위해서 일할 생각이 있습니까? 만약에 일할 생각이 있다면 여기서 그만두셔야 돼요.
KBS는 그렇게 움직일 수가 없습니다. 다 투명하게 대부분 공개되고 언론뿐만 아니라 노조, 협회의 상시적인 감시를 또 국회를 포함해서 받고 있기 때문에요. 공정하게 할 수밖에 없습니다.
아까 야당 의원이 왜 후배들이 갖고 온 취재를 이제 뭉갰냐는 취지의 질의를 했어요. 근데 충분한 확인을 거쳐야 되는 상황에 대해서는 같은 판단을 하실 겁니까? 예를 들어 대선 사흘 전에 김만배 신학림 녹취록이 뉴스타파에서 보도됐는데 KBS에서 여러 꼭지 보도했잖아요.
네.
그럴 때 어떻게 판단하실 거예요?
사실 그런 부분도 이 선거를 앞둔 미묘한 시점이지만 최대한 확인할 수 있는 데까지 확인을 하고 특히 다 직접 당사자를 만나서 확인하는 절차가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예, 저는 야당이 우리 후보자에 대해서 편향된 시각을 갖고 있는 게 아닌가 의심하는 질의를 들을 때 후보자가 그게 약이 됐으면 좋겠어요. 그렇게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다만 KBS가 이재명 대선 후보를 어떻게 다뤘는지 한번 찾아보십시오. 일요진단이라는 프로에서요. 이재명 후보만, 윤석열 후보는 출연시키지 않고 이재명 후보만 불러서 대장동 의혹 등 각종 의혹에 대한 해명 기회를 줬어요. 그리고 당시 박범계 법무장관에게 대장동 검찰 수사 상황에 대해서 이재명 대표에게 유리한 내용들을 충분히 설명할 수 있는 기회를 줍니다. 이렇게 편파성을 드러낸 KBS, 문재인 정부 KBS에 대해서는 본인은 어떤 생각을 갖고 계세요?
최대한 이 공정하게 프로그램을 진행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했어야 된다고 봅니까? 당시에 이렇게 한 명만, 이재명 대표만 이런 식으로 일요진단에 출연시키고 박범계 장관 출연시켜서 얘기하는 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만약에 본인이라면 어떤 판단을 하실 거예요?
근데 의원님 그 전후 상황을 봐야 되는데요. 일요진단은 보통 당대표의 경우 혼자 출연합니다. 근데 그 전후에 그 상대당의 당대표가 동일한 시간에 나와서 동일한 프로그램에 나왔다면
당연히 동일한 기준으로 출연시켜야겠죠?
네네.
예. 후보자가 사장이 되신다면 절대 편향성 논란 없도록 KBS에 대해서 신뢰를 할 수 있도록 그렇게 KBS를 이끌어 주실 것으로 믿어요. 그리고 지금 김건희 여사 이 파우치에 대해서 계속 이제 야당에서 문제를 제기를 해왔고, 이번에 사실 야당이 내놓은 수정안을 보면 특검에서도 이 내용이 빠졌잖아요. 그죠? 수사거리가 안 되고 기소거리가 안 된다는 수사심의위의 판단에도 그렇게 지금 나와 있는 건데 야당도 그래서 지금 이걸 뺀 거 아닌가요? 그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뭐 따로 입장을 밝히기가
예.
김혜경 씨가 법인카드 많이 쓴 거 알고 계시죠? 그때 KBS 어떻게 보도했는지 아세요?
정확하게 확인 안 해봤습니다.
SBS에서 2021년 1월 28일 날 첫 보도, 단독 보도를 했어요. SBS입니다. 종편이 아니라. SBS에서 보도를 했는데 KBS가 무려 나흘 동안 뭉갰어요. 보도를. 심지어 MBC가 단신도 넣고, 단신이었습니다, 물론. 그리고 기사 중에 한 줄 사과했다는 문장밖에 안 넣었지만 다른 언론은 다 보도했어요. 근데 KBS 나흘 동안 보도 안 했습니다. 그거에 대해서는 어떤 생각을 갖고 계세요?
당시 상황에 대해서 제가 정확하게 파악을 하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거 파악하셔서요.
네.
조치를 하세요. 그렇게 편향적으로 보도를 했는데 대선 기간에 그걸 아무 조치를 안 하고 있으면 됩니까? 그죠? 아까 사과한 그 여러 가지 윤지호 씨를 비롯한 여러 가지 박민 사장이 사과한 내용에 덧붙여서 이런 내용들이 많아요. 제가 추가 질의 때 자세히 소개를 해드릴 테니까 상황 보시고 그 내용 파악하셔서 적절한 조치를 취해.
네. 네, 알겠습니다.